연꽃에도 중거름을 주는 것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귀농농부 연꽃아재입니다. 오늘은 연꽃 중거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해서 연꽃 중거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그 시기는 언제가 좋고 또 얼마나 주며 어떤 중거름을 주는 것이 좋을까요? 그거에 대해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중거름 주는 시기는 7월달이 좋습니다. 처음에 봄에 주었던 거름들을 다 먹고 7월달에는 또 꽃도 펴야 되고 잎도 무성하게 자라야 되잖아요. 7월 장마철 그때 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시기는 7월달입니다. 그럼 퇴비는 어느 것이 좋을까요? 퇴비의 종류도 여러 가지잖아요. 종류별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중거름 일단 손쉬운 거 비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요거는 화학 비료인데요. 요소입니다. 요소. 근데 요소는 함부로 줬다가는 작물을 다 죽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요소는 좀 권장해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이 요소는 아주 몸에 밴 사람들 이외에는 사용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요소는 일단 제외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농촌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화학비료가 복합비료라는 겁니다. 이게 복합비료인데요. 여기에는 질소, 인산, 칼리, 식물이 먹고 살 수 있는 3대 영양소가 다 들어있죠. 화학비료를 사용할 때는 복합비료 사용하는 것이 초보자에게도 굉장히 안전합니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복합비료입니다. 복합비료의 알갱이입니다. 질소, 인산, 칼리가 섞여 있는 거죠. 그래서 알갱이도 좀 색깔이 틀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논에다가 많이 심었을 경우에는 이 복합비료 평에 한 포 정도, 100평에서 150평에 한 포 정도를 중거름으로 주면 좋습니다. 한 포가 20kg거든요. 20kg 주는 거죠. 연을 양동이, 즉 다라이에다가 이렇게 키울 경우에는 얼마 정도 주냐 하면은요, 이렇게 한 움큼, 이게 한 움큼을 이 다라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주지 말고요. 이렇게 한 움큼, 한 움큼입니다. 한 움큼을 갖다가 이 잎색이 잘 안 닿게 밑에다가 물에다가 뿌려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나는 화학 비료가 싫다. 그럼 다른 거 없느냐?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혼합 유기질 비료죠. 혼합 유기질. 요거는 유기농업 자재 공시 제품이에요. 유기농업이 뭐냐면 친환경 제품이라는 겁니다. 친환경 제품. 저 같은 경우에는 토토그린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토그린입니다. 이거를 보통 유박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를 사용하는데 단점은 좀 비싸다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게 토양에 배에서 식물까지 올라오기는 좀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약간 기다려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토토그린의 생김새입니다. 이 토토그린을 무엇으로 만들었냐 하면은요, 아주까리 유박 69%, 채종 유박 11%, 팜 유박 8%, 그 다음에 미강 8%, 골분 4% 이걸 갖고 만들었어요. 이 속에 있는 거는 질소, 인산, 칼리, 그 다음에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토 그린의 특징은 채소류를 퇴비를 만들어서 그거를 농축시킨 거죠. 그렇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좀 다량 주어도 작물에는 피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0평에 3포, 200평에 3포 정도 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가정집에 마당에 조그만 호수나 안 그러면 이렇게 다라이에다가 연꽃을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유박, 토토그린을 한 다라이에 얼마나 주면 좋을까요? 그게 궁금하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한 주먹, 한 주먹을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주먹을 뿌려줍니다. 그 두 주먹이죠? 세 주먹까지는 괜찮아요. 세 주먹까지는 뿌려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하나 더 뿌릴까요? 자, 이렇게 하나 뿌려줍니다. 그리고 한 주먹 더 이런 식으로요. 자, 뿌려주고요. 또 한 주먹 더 뿌려줍니다. 그러면 세 주먹이죠? 세 주먹인데 이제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좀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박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연잎이 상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 털어서 깨끗하게 해주면 좋죠. 유박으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축분 퇴비가 있습니다. 가축분 퇴비. 저 같은 경우에는 화성이기 때문에 화성에서 나오는 화성 가축분 퇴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퇴비는 참 주기는 힘든데 주고 나면 좋습니다. 이걸 논에 끌고 다니면서 주기는 힘들잖아요. 저는 연꽃 농장을 하고 있으니까 규모가 있으니까 이걸 끌고 다니면서 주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겨울에 얼음이 얼었을 때 얼음을 타고 다니면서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거를 중거름으로 준다는 거는 좀 힘든 일이고요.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걸 주실 수가 있습니다. 가축분 퇴비 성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냄새 맡아 봤을 때 고약한 냄새가 나는 거는 안 좋습니다. 숙성이 잘 된 가축분 퇴비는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그 구수한 냄새가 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집에 다라이에 심은 연은 얼마나 넣으면 될까요? 반삽입니다. 반삽을 다라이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펼쳐주죠. 펼쳐주는 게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반삽, 반삽이지요? 자, 반삽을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도 마찬가지로 살짝 펼쳐주는 거죠. 살짝 펼쳐줍니다. 그러고 나면 꽃도 아주 예쁘게 피고 잎도 푸르름을 더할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퇴비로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넓은 곳은 중거름을 어떻게 하냐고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료 살포기 있거든요. 비료 살포기를 활용하는 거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또 다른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